나팔수목사의 십자가 사랑. 십자가 사랑, 그 은혜에 강한 자가 되자. 십자가 사랑, 그 은혜에 강한 자가 가장 강하다. 내 아들아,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. 디모데후서 2장 1절 말씀입니다. 사탄이 나팔수를 못 무너뜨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다. 그 은혜, 그 은혜에 누구보다 감사하니까. 그 사랑을 난 아니까. 그 사랑에 매여 사니까. 그래서 나팔수는 강하다. 그래서 자랑할 수가 없다. 털끝만큼도 자랑할 수가 없다. 그 은혜 때문에 사니까. 성도들도 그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함으로 어떤 아픔, 상처, 고난이 와도 낭망하는 자가 아니라 그 은혜로 더 강하게 사는 자 되길 소망합니다.